오늘 본문을 다루면서 어떤 얘기를 하고 싶은데 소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 살인자의 기억법 등으로 유명한 작가 김영하 씨가 한 프로그램에 나와서 우리가 사랑하는 주인공에 대해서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주인공들은 한 가지, 여러 가지 특징이 있는데 그중에 세 가지를 들었는데, 첫 번째는 그 사람이 충분한 시련을 겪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인물에게 마음을 쏟고 사랑을 하려면 그 사람은 충분한 시련을 겪어야 됩니다. 그냥 잠깐 배고팠다, 한 끼 굶었다 이 정도가 아니라 그 시련이면 누구나 인생을 포기할 만하다 하는 그 정도의 시련을 겪어야 우리가 한 인물을 사랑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그 인물이 그 시련 가운데서도 분명한 목적의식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시련을 겪을 때 아무렇지도 않고 아 모르겠다, 나는 아무런 생각도 없다, 나는 그저 있을 뿐이다, 이러면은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 사람을 사랑하려면 그 사람이 무언가 가지고 있고 가슴에 들끓는 무엇이 있어서 그것 때문에 시련을 겪어도 이겨낼 수 있는 그 무엇 때문에 우리가 그 사람을 사랑하게 되고 그 사람을 아끼게 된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그 사람이 그 일, 그 목적을 이룰 수 있는 기회가 적어도 한 번은 주어져야 한다고 합니다. 바울은 어쩌면 이런 면에서 우리가 사랑할 만한 조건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인생의 역경 가운데서 바울은 고생하고 고난받았고 고통받았습니다. 그 모든 고통 가운데서도 바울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한다는 그 마음, 그 소명, 그것이 잃어버리지 않았습니다. 그의 마음을 계속 붙들었고 그 소명을 향하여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그 소명이 이루어질 만한 충분한 기회를 부여받았습니다. 그러나 이 바울의 고난, 바울의 인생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우리에게 드는 한 가지 감정들이 있습니다. 한 가지 선입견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다루면서 시작하려고 하는데, 이 바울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바울 같은 위대한 인물을, 위대한 인물을 이야기할 때 그 사람이 위대하기 때문에, 그 사람은 자, 대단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 일들을 한 거야 라고 생각하는 우리의 마음입니다. 우리는 교회 안에서 복음 전하는 일이 굉장히 귀하기 때문에 바울이 복음 전파하는 그 사역을 감당한 것 때문에 바울을 위대하다고 말하고 거룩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삼일교회가 이제 겨울 선교 현장으로 여러분들 나아가신 분도 있겠고 소식도 또 삼일 뉴스를 통해서 들으셨을 겁니다. 들으면서 저도 이제 현장에 나아가서 볼 때 선교사님들 또 현지 사역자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정말 대단하다, 어떻게 이런 분들이 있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분이 정말 위대하다, 대단하다라는 마음이 계속 듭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선입견은 무엇이냐면 그 사람들, 선교의 사역을 하는 그분들을 이야기하면서 그분의 고통들을 들으면서 그분들이 위대하다고 말할 때에 우리 안에 어떠한 고난의 계층화 그리고 성도 간의 계층화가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 계층화가 왜 위험하냐면은 우리에게 극단적인 두 반응을 일으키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요, 그 사람들이 위대하다고 말하면서 그 사람들은 위대한 사람들이니까 그 일들을 하는 거야 라고 마치 말하며 선교의 소명들, 복음 전파하는 이야기들, 그리스도인으로서 받는 모든 고난들, 그것은 마치 나와 관계없는 것처럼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교회가 선교 그 소명을 다하는데 우리가 모두 부름받았다고 계속 반복해서 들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복음 전파하는 어려움들을 들을 때마다 그 일은 나랑은 상관없어. 아, 하나님 나는 그것 감당할 수 없어요 라고 멀찍이 떨어져서 마치 소설의 주인공들을 칭찬하고 응원하는 것처럼 그저 내 일이 아닌 것처럼 바라봅니다. 위대하다고 말하지만 먼 이야기, 먼 소설의 이야기인 거죠. 두 번째 극단적인 반응은 무엇이냐면 내가 그 고난을 겪고 있을 때, 내가 어떤 희생을 했을 때 나 스스로를 다른 사람들보다 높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내가 선교를 위해서 어떠한 희생을 했다. 내가, 내가 얼마나 선교하느라 고생했는 줄 알아? 내가 복음 전파하느라고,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느라고 얼마나 고생했는 줄 알아? 저렇게 신앙생활하는 사람들보다 나는 적어도 위대한 사람이야. 나는 적어도 나은 사람이야. 라는 어떤 계층화를 가지고 사람들을 평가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누가 누구는 더 낫고 누가 누구는 더 위대하고 그러한 방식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교회의 그리스도인들을 바라봅니다. 오늘 바울은 이러한 이분법적 사고에서 벗어나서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부름받은 존재이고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존재이며 그 과정에서 우리가 겪는 수고로움과 어려움들, 그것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위대한 역설을 발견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먼저 바울의 고난의 목록에 대해서 살펴보시죠. 오늘 본문 고린도후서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까지는 고난의 목록들이 나옵니다. 고난의 목록들이 나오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사 절에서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매맞음과 갇힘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 가운데서도. 이걸 숫자를 세보면은 열 가지입니다. 많이 견디는 것부터 시작하면 열 가지인데 사실 이 많이 견디는 것이라고 번역한 이 단어는 휘포모네라는 단어인데 어, 좀 더 가깝게 번역하자면 인내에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고난이라기보다는 고난을 대하는 바울의 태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바울이 고난을 견뎠습니다.
인내했습니다. 어떤 고난들을 인내했냐면 그 뒤에 나오는 아홉 가지 고난들을 인내했습니다. 먼저 세 가지 고난이 있습니다. 사 절에 환난과 궁핍과 고난입니다. 이 세 가지는 고난에 대한 일반적 종합적 표현입니다. 바울의 인생은 사도행전을 살펴보시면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궁핍의 연속이었고 환난의 연속이었습니다. 바울이 복음 전파하는 그 사명을 감당하는 그 일들 가운데서 바울이 겪는 고통과 역경은 이 환난과 궁핍과 고난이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육 절에는 이렇게도 이야기합니다. 여러 번 여행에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그의 삶의 여정에 있어서 복음 전파할 때 계속 위험과 위험과 위험과라고 얘기하면서 자신의 삶이 얼마나 어려웠는지를 이야기합니다. 그러고 나서 두 번째 그룹은, 두 번째 고난의 그룹은 세 가지입니다. 매맞음, 갇힘, 난동입니다. 이 목록은 바울이 구체적으로 복음을 전했을 때 일어났던 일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에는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옥에 갇혔습니다. 매를 맞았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십구 장에는 에베소에서 소동이 있었고 이십일 장에 이르러서는 예루살렘에서 환난과 난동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바울은 어떤 일을 당했냐면 매를 맞았고 옥에 갇혔고 난동을 겪었습니다. 이렇게 바울이 복음 전파할 때 고생했던 이야기를 들으니까 마지막에 세 가지 고난에 대해서도 우리가 그냥 스쳐 지나갑니다. 아, 이거 바울이 고생했구나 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지막 세 가지는 무엇이냐면 오 절에 나오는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 가운데서도. 그런데 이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 먹지 못함은 어, 좀 더 세밀하게 바울서신을 살펴본다면 바울서신에서 굉장히 독특한 표현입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그냥 일상적으로 당하는 어려움, 삶의 수고로움, 노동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사용하는 단어가 이 세 가지 수고로움, 자지 못함, 먹지 못함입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십일 절에 십이 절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준비했는데 표현을 잘 보시죠. 우리는 바로 이 시각까지도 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얻어맞고 정처 없이 떠돌아다닙니다. 이 표현을 주목해 보시면 우리는 우리 손으로 일을 하면서 고된 노동을 합니다. 우리는 욕을 먹으면 도리어 축복하여 주고 박해를 받으면 참고. 바울은 자신의 고난에 대해서 묘사하면서 그가 손으로 하는 일, 고된 노동을 했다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고돈, 고된 노동을 했습니다. 어떤 노동을 했냐면 어, 일상적으로 여러 학자들이 과연 바울이 어떤 손으로 하는 노동을 했을까 했을 때 텐트 만드는 일을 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좋아하시죠? 뭐 캠핑 가고 이런 거 좋아하시는데 캠, 쳐보신 분들 알 거예요. 텐트 치는 것도 참 고된 노동이잖아요. 근데 이 텐트를 만드는 일을 했습니다. 이 고대에서는 이제 텐트를 만드는 일은 유목민에게도 필요했지만 군대에게 특히 필요했습니다. 로마 시대는 늘상 전쟁의 연속이었기 때문에 전쟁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은 군대가 이동하면서 텐트를 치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텐트를 만들었습니다. 텐트를 만들기 위해서 추운 날씨에 손을 부르트면서 일을 했고 고된 노동을 했습니다. 납기일에 맞춰야 되니까 수고하여서 자지도 못했고 먹지도 못하면서 궁핍함 가운데서 일을 했습니다. 바울이 먹고 살기 위해서 고된 노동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그것을 고통받았다고 고난받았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텐트를 만드는 일은 바리새인이었던 바울에게는 더 충격적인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지키는 사람들이잖아요. 강하게 지켰던 사람들이잖아요. 그 사람들에게 동물의 시체인 가죽을 만지는 일은 부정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는 텐트를 동물의 가죽으로 만들었는데 그 가죽에 계속 손을 대는 것, 그것은 정말로 부정한 사람이었고 바울에게는 어쩌면 동료에게 수치심을 느낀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돈을 벌기 위해서 계속해서 수고로이 이 텐트 만드는 일을 했고 이것 때문에 자지 못했고 먹지 못했고 수고로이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이 고통과 고난의 목록을 어디에 포함시켰죠? 자신의 복음 전파했던, 복음 전파하면서 당했던 그 고난과 동일한 위치에 놓았습니다. 비교하자면 이런 거죠. 제가 열심히 일을 해서 아, 일터에서 돈을 벌었다, 감사하다 이럴 때 선교사님이 매를 맞고 돌아왔는데 어, 선교사님 매를 맞으셨군요. 저는 돈 버느라 고생했습니다. 우리는 똑같이 고난받는 사람입니다. 이 반응이시겠죠? 아무도 반응, 아, 이거 너 정말 맞는 말 했구나. 얼마나 고생했어. 선교사님들이 매 맞는 것보다 더 고생했구나. 이럴 분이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바울은 동등한 위치에 놓아놨습니다. 더 나아가서 바울에게선 더욱 충격적인데, 왜냐하면 바울은 자신의 고난을 이야기할 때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채운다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골레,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에 이렇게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일 장 이십사 절은 한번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나는 이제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그가 삶의 고난들을 이야기하면서 무엇이라 말하죠? 남은 고난. 그리스도께서 충분히 고난받지 않으셨나요? 충분히 고난받으셨고 그 고난의 완성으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는데 왜 남은 고난이라고 말할까요? 그러니까 자신이 교회를 위하여 또 살아가면서 그리스도인처럼 살아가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그 사도로서 살아가는 그 모든 과정이 그리스도의 고난과 동일하게 동일시되고 그리스도께서 어쩌면 이 고난을 당하셔야 되는데 내가 함께 이 고난을 당하고 있구나라는 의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교회를 위하여 사랑하셨던 그리스도처럼 자신도 교회를 위하여 사랑함으로 그의 고난과 그의 고통과 역경을 견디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남은 고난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는 거죠. 그렇다면 바울은 얼마나 충격적인가요? 자신의 수고로움, 삶에 돈 버는 일, 그것 때문에 고통받았던 일을 이야기하면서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채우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이 이상한 사람인가요? 아닙니다. 바울은 무엇이냐면 주목했습니다. 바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전 삶의 영역이, 전 삶의 순간이 어쩌면 고난의 연속이다. 제자가 무엇입니까? 오늘 아마 저녁부터 그리고 여러 다음 주부터 걸쳐서 이제 제자 훈련이 시작됩니다. 제자가 무엇이죠? 그리고 제자의 목표가 무엇이죠? 스승을 닮아가는 겁니다. 스승이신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스승이신 그리스도의 모습대로 생각하고 스승이신 그리스도의 모습을 내 몸 안에, 내 마음 안에, 내 삶 안에 드러내는 것, 그것이 제자 훈련, 제자 되는 것이 목표인데 그 인생에 걸쳐서 살아갈 때 우리는 고난당하고 고통당합니다. 바울이 계속해서 자신이 복음 전파할 때 당한 고난과 삶의 고난을 딱 붙여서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때, 역경당할 때, 고난당할 때 그것이 어떤 고난이 더 위대하고 어떤 고난은 더 저열하고 그런 것에서부터 벗어나서 어쩌면 우리의 삶 전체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당하는 고난이 전 삶의 영역에 퍼져 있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삶은 돌이켜보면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것, 그 삶 자체가 고통일 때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은 수고로운 일입니다. 여러분들 얼마나 수고로운지, 그리스도인으로서 정직하게 돈 버는 일이 얼마나 힘들까요? 저만 해도 핸드폰에 계속 울립니다. 이렇게 하면은 돈 많이 번다고. 친구들 유혹합니다. 이거 좋은 종, 아, 이거 좋은 종목이 있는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너만 알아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무언가 이상한 냄새를 풍풍 풍기죠. 그리고 정직하지 않으면 벌 수 있는 거, 거짓말 한 번이면 얻을 수 있는 돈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거 볼 수 있는 눈들 여러분들이 더 많이 있으시잖아요. 근데 그리스도인이니까 손대기 어렵잖아요.
그리고 직장에서 직장 상사, 저 나쁘다고 이를 갈 모든 사람이 이를 갈아야 되는 직장 상사를 향해 욕을 하고 싶은 그 찰나, 어제 목사님 말씀에 원수를 사랑하라, 욕하지 말라, 선대하라, 그 이야기가 갑자기 생각이 나죠. 마음에 욕을 하려다가 하, 그래 내가 잘못이야, 그런 순간이 계속 이어집니다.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것은 매 순간 매 순간이 고통의 연속입니다. 그리고 수고로움의 연속입니다. 갑질은 못하더라도 항의라고 하고 싶은데 얼굴을 보면은 애틋한 마음이 올라오는 그 사랑의 마음은 무엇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희생을 당하는 거죠. 더 나아가서 사실 세상은 그리스도인에게 적대적입니다. 이것이 영적 전쟁의 상태이기 때문에 상대방을 향하여 증오심과 적개심을 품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세상은 세상 공중권세 잡은 자들은 그리스도인을 향하여 적개심을 품을 수밖에 없습니다. 호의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나아가서 살아가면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로 고통당하는 일이 너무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적어도 뭐 예수 믿으세요 이거 한다고 감옥에 잡혀가지는 않지만 그래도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이라고 고백하면 당하게 되는 불이익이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것을 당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의 인생은 이렇게 고난으로 끝나고 고난밖에 없구나, 수고로운 건 이것으로 끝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바울은 이 고난을 넘어서는 무엇을 이야기하는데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역설의 시작입니다. 오늘 본문 고린도후서 육 장 육 절 칠 절에 이렇게 바울은 자신이 인내한 고난의 결과물이 이것이라고 고백합니다. 육 절에 말하죠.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좌우에 가지고. 바울은 자신이 이 미덕처럼 보이는 이 연속되는 단어들을 통하여 내가 이것을 이루었다. 앞에 들었지. 내 삶의 전체가 고난의 연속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깨끗하였고 지식을 추구하였고 자비하였고 성령의 감화를 이루어냈다라고 고백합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이 목록 중에는 그냥 그리스도인들이 찬양하는 목록뿐만 아니라 고대 로마 사회에서 명예를 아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위대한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목록들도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자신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죠. 너 나의 삶을 보거라. 나 고난받았지만 세상 사람들도 나가, 내가 진실한 것을 알 거야. 내가 이 미덕들을 지켜왔어 라고 바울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바울이 위대하기 때문에, 바울은 사도였고 하나님의 환상을 보았고 하나님과 대화하는 사람이었고 그랬기 때문에 바울이 이 고난과 역경을 견뎌서 이 미덕을 지켜낼 수 있었을까요? 바울은 한 가지 비법만을 이야기합니다. 바로 그것이 구원의 은혜입니다. 우리 본문 읽었던 바로 앞쪽인데요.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 육 장 일 절 이 절에서 바울이 이렇게 자신의 고난의 견딤을 이렇게 견딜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육 장 일 절에 이렇게 하죠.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에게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 절은 함께 읽으실까요? 시작. 이르시되 내가 은혜를 베풀 때에. 아멘. 어쩌면 식상해 보이는 답일 수도 있지만 우리의 삶을 붙드는 것은 구원의 은혜입니다. 은혜가 우리를 붙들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를 동역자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가 계속하여 붙들고 있습니다. 성도의 견인이라는 교리가 있습니다. 그냥 들을 때는 견인 이러니까 좀 이상하죠. 견인차랑 비슷한 의미입니다. 끌어 끝, 끝끝내 지켜서 자신의 구원의 자리까지 이끄신다는 교리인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여러분에게 주셨을 때 여러분이 어떤 삶의 현장에 나아가서 살아가시든지 하나님은 끝끝내 여러분들 붙들고 놓아주지 않으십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현장에서 고난당하고 있든지 간에 복음 전파하고 선교하며 우리의 사명과 소명을 다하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완성된 그 성화의 자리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은 붙들고 놓지 않으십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계속하여 공급하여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이 은혜 때문에 내가 견뎠다. 은혜가 나를 붙들고, 구원의 은혜가 나를 붙들고 끝까지 이 자리까지 이끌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 겨울에 인도 선교를 다녀왔습니다. 이게 인도 선교가 저는 너무 좋았거든요. 그리고 비행기도 편하게 탔습니다. 잠도 잘 자고 저희는 너무나 좋았는데 이미지가 참 힘들다는 이미지가 있으니까 주변에 만나시는 분들마다 아이고 힘들었죠, 고생했습니다. 그러니까 기분은 좋았어요. 아, 네. 받아들였습니다. 아 그렇죠, 고생했습니다. 이랬는데 그 인도 현장에 가서 이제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들으니까 걱정들이 있더라고요. 그 복음의 현장에 실제 근데 잡혀가게 되는 현, 일들도 있고 현지 사역자들은 어려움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조심해야 되는 부분도 있죠. 그 현장 가운데서 이제 설명을 저희가 이제 선교대원들한테 보통 다 하니까 이런 일이 벌어질 수도 있고 이런 상황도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로 준비해야 됩니다. 이런 거 하니까 약간 긴장된 상태로 이렇게 가게 되었습니다. 도착을 하고 비행기에서 내려서 이제 현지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리면서 현지 사역자분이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뭐 여러분들 잘 오셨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두 가지 놀라운 이야기를 제가 들었는데, 첫 번째는 그분들이 이야기하면서 삼일교회가 선교 온 거 정말 대단합니다. 어떻게 이런 먼 땅 인도에 왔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면서 우리도 본받아서 이웃나라 스리랑카도 가고 그 다음에 인도네시아도 가고 이런 거 복음 전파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이제 실제적으로 사역에 대해서, 전도하는 사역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목사님이 되게 독특한 표현이지만 어, 정말 울림이 있는 표현을 하셨는데, 여러분, 여러분이 이제 복음 전파하러 가실 텐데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그 전파하는 그 자리까지 이르기까지 하나님이 여러분을 죽게 내버려 두지 않으실 겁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붙드실 겁니다. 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목표와 하나님이 바라시는 그 모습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은 은혜를 놓지 않으십니다. 우리에게 계속 공급하여 주세요. 그래서 그 은혜 때문에 우리가 붙들면서 그리스도인으로 당하는 모든 고난과 역경과 고통을 견디고 이겨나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겨나가는 것이 아, 승리했다 이걸까요? 바울이 이야기하는 승리는 우리가 약하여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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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난 가운데서 힘들고 힘들고 힘들 때 역설적으로 우리 가운데 드러나는 게 무엇이냐면 그리스도라. 우리를 통하여 약한데도 끝끝내 견디는 모습을 보면서 세상 사람들은 그리스도에 대해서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앞에서 소설 주인공에 대해서 이야기했죠. 그 사람이 충분한 시련을 겪었는데도 불구하고 목적의식이 흐려지지 않을 때 우리는 그 사람을 사랑한다고요. 우리가 고통당하고 역경당하고 누가 봐도 바보 같은 일이라고 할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지켜나갈 때 세상 사람들은 그리스도에 대해서 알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를 통하여 그리스도를 보게 됩니다. 우리는 약하지만 그리스도는 강하십니다. 부활의 주님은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스리는 주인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약하여지고 약하여진다 할지라도 우리 마음에 그리스도가 드러난다면 우리는 강합니다. 이 역설을 바울은 팔 절에서 구 절, 십 절까지 이렇게 표현합니다. 바울이 자신의 사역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영광과 욕됨으로 그러했으며 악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으로 그러했느니라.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복음으로 살아가는 것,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은 욕을 먹는 자리입니다. 우린 욕을 먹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속이는 자라 이야기합니다. 저 거짓말 하는 사람들이라고 속이는 자라고 이야기하고 종교에 미쳤다고 모욕도 당하고 정직하게 살아가니 그 이름이 알려지지도 않습니다. 무명합니다. 그리고 고난 가운데 있으니까 지쳐있고 발버둥 치다 쓰러지면은 죽은 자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고난 때문에 가난하고 정직함 때문에 고통받을 때에 사람들은 저 사람들 가난한 사람이야, 징계받는 사람들이야 라고 조롱하고 비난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라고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역설적으로 우리 가운데 그리스도가 드러난다면, 우리가 약하여지더라도 그리스도께서 살아난다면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죠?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여주는, 영광의 부활을 보여주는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의 그 아름다운 이름을 드러내는 사람입니다. 속이는 자 같으나 우리에게는 참된 진리, 세상이 가지지 못한 진정한 참된 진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처럼 유명한 자가 되는 것이고, 죽은 자처럼 보이지만 살아있게 되는 거고, 징계받은 자 같으나 우린 죽임당하지 않습니다. 부활의 생명이 우리를 끝끝내 붙들고 있습니다. 근심하지만 우리에겐 항상 기쁨이 있습니다. 어떻게 웃을 수 있을까? 웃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 같지만 오히려 다른 사람들을 돕는 부요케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음의 넉넉함이 있습니다. 마음의 사랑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무것도 없는 자 같지만 모든 것을 가진 자입니다. 이 그리스도인의 역설 가운데서 우리의 삶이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고백하기 원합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사 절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누구나 포기할 수 있는 역경과 고난에서도 끝끝내 견디는 모습을 보면서 세상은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됩니다. 조니 일렉슨 타다라는 중증 장애인은 자신의 장애에 대해서 고백하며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치료해 주신다면 나는 너무나 행복할 것입니다. 그러나 고난 가운데서, 고난 가운데서도 행복하게 살 수 있다면 나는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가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삼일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는 고통과 고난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 고통과 고난이 때때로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당하는 어려움과 수고로움과 먹지 못함과 자지 못함과 힘듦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은혜로 우리를 붙들고 놓아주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약하여질 때 그렇습니다. 주님, 이때에 우리가 견디는 그 모습들을 보면서 세상이 그리스도를 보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위대한 자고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을 보여주는 자입니다. 그리고 증명하고 은혜를 흘려 보내게 됩니다.
우리는 이제 새해부터 시작해서 계속하여 선교적 교회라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의 삶 전체가, 우리의 존재 전체가 선교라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 이야기는 그냥 어떤 당위적 명령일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전 삶의 영역 가운데서 우리가 선교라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흘려보낸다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일을 해야 되는 것이기도 하지만 그 일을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리스도처럼 살아가려고 노력한다면 자연스럽게 그 일들이 이루어지고 우리 삶 가운데서 드러납니다. 그 모든 일들 가운데서 너무 힘들고 너무 어렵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서로 간에 독려하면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자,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자고 서로 격려하면서 그 모습에 이루, 그 모습을 이루어가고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함께 견디어가는 우리 모든 삼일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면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찬양 어, 충만 무명이어도 함께 찬양하시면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서 오직 주만 드러나게 하옵소서라고 함께 나아가겠습니다.